안녕하세요. 움적거리다 이희영입니다. 저희 단체는 문화예술교육과 예술공연, 교육 연구를 하는 다양한 예술 전문가들이 모인 단체입니다. 이천이십 년 문화예술교육 지원 사업인 실버 치어리딩 시즌 투 Cheer Up Back to the 청춘이라는 주제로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참가 대상은 육십 대 이상의 어르신들이 참가 대상이고 북세종에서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르신들의 어, 내 인생에서 제일 아름다웠던 때로 돌아가는 상상의 자극을 주어서 마음과 신체의 건강을 지향하려고, 그리고 의, 그 지향함에 있어서 의욕과 열정이 생성됨에 따라서 무기력해지는 것을 해소하고자 함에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지역적인 그런 부분들의 문화예술교육이 부족한 부분들을 해소하고 세대 공감을 치어리딩을 통해서 이 운동이 젊은 사람들만의 특권이 아닌 어르신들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세대 공감, 그리고 고연령이 가질 수 있는, 어, 모든 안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을, 어, 해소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저희 실버스타의 워밍업은 어머님들의 유연성과 근력 향상을 위하여 브레인 댄스와 요가 동작을 합쳐서 몸풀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선생님들이 너무 열성적으로 잘 가르쳐줘가지고 그래서 더 오게 됐어요.
선생님들이 너무 잘 가르쳐 주셔서 우리가 행복합니다.
쉽고 너무 길이 짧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치어리라는 단어를 그렇게 많이 접하지를 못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와서 요가를 같이 겸하면서 하니까 새롭고.
자, 집중해서 high V, low V, T, 앞 T, 사이드 K, 거울.
One, two, 덮고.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시작. 열고, 덮고. 오케이. 한 번 더. 시작. One, two. 자, 이제 빨리 해볼게요. 자, 시작. One, two. 오케이, 오케이.
요즘에는 얼마 남지 않은 공연을 위해 어머님들과 같이 공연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간단한 동작 같아 보이지만 어머님들이 이 동작을 위하여 수십 번, 수백 번의 연습을 끝에 나온 동작입니다.
어, 지금까지 운- 이런 사회활동을 많이 못 해보신 홀로 계신 그런 노인분들에게도 우리 실버스타 치어리딩이 어떤 촉매제가 돼서 그리고 어떤 세종의 심벌 같은 그런 멋진 팀이 돼서 그런 분들에게도 나오실 수 있고 같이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멋진 팀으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어, 작년에 비해서 올해, 어, 활동이 감소되고 축소되는 부분들이 어르신들께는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그래도 활동을 할 수 있음에 이제 어르신들도 굉장히 즐거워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끝까지 수업이 진행이 마무리가 될 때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아무 안전하게 마무리가 되는 게 지금 현재로서는 최고의 목표, 아, 최선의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많은 사업들에 진행될 수, 사업에서 진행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어, 계획은 했지만 그런 부분들이 무산되어서, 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건강한 내년을 위해서 다시 한번, 어, 열심히 준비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
실버스타! 감사합니다.